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입니다. 전국 최초의 노사상생형 일자리 모델로 출발한 광주 글로벌모터스 GGM이 출범한 지 3년 가까이 됐습니다. 하지만 당초 협약한 사회적 임금은 여전히 제자리 수준이라 노동자들에겐 오히려 희망 고문이 되고 있습니다. 정희진 기자입니다.
취임 후 첫 일정으로 GGM을 찾은 강기정 광주시장. 출범 이후 3년이 다 되도록 제자리 걸음인 사회적 임금과 관련 신속히 이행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11일엔 GGM 노동자들의 주거용으로 활용할 수 있는 국토부의 일자리 연계형 지원주택사업 공모에 광주시가 최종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모두 300호 규모로 광주 송정 KTX 투자 선도지구 개발 사업이 완료되는 2027년 이후 공공임대 형식으로 건립됩니다. 한 달에 20만 원, 실정에 맞지 않는 주거비 지원으로 논란을 샀던 데 비해 한 걸음 나아간 겁니다.
300호 그것도 이제 확정은 됐고 이제 어쨌든 공모사에 선정됐으니까 좀 이제 시기가 필요하긴 하겠죠. 우리 입장에서는 지금 이렇게 좀 한차 단계를 가고 있는 것인데.
그러나 입주까지는 앞으로 최소 5년. 광주시는 불투명했던 주거시설 지원 계획이 확정됐다는 데 의미가 있다는 입장이지만 노동자들의 체감도는 높지 않습니다.
지금 거기에 있는 내용은 그 구체적인 어떤 것도 내용이 없거든요. 거기에는 전혀 입주 시기가 이게 없는데.
이미 지난 3월과 5월 두 차례에 걸쳐 실효성 있는 주거, 교육, 의료 등 공동복지 프로그램을 마련하라고 촉구한 것도 이 때문입니다. 전국 최초의 노사 상생 모델이라는 상징성을 누리며 희망 고문만 주고 있다는 목소리입니다.
구체적으로 뭘 하겠다라고 돼 있지 않는 걸 가지고 아니 뭐 해준 건 뭐고 안 해준 건 뭐냐 이렇게 물어보면 저희도 답답하죠.
공장 가동 1년도 안 돼 캐스퍼 누적 생산량 3만 대 돌파. 누적 신차 등록 대수만 1만 9천여 대. 경차 중 국산차 등록 순위 유일한 10위권 진입. 번지르르한 실적과 달리 GGM 노동자들은 타들어가는 속내를 안고 일터로 향하고 있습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농지로 땅 투기를 해온 해남의 농업법인들의 백태를 앞서 전해드렸는데요. 이 문제의 농업법인들 때문에 정작 땅을 빌려 농사를 짓는 농민들만 피해를 입고 있습니다. 농지가 투기 대상으로 전락하면서 빗발치는 농민들의 아우성을 구영슬 기자가 들어봤습니다.
농지로 땅 투기를 해온 해남의 한 농업법인에서 분할 매각한 농지입니다. 한 개 필지를 쪼개 서울과 부산 등 외지인 14명에게 팔았습니다. 문제는 이 땅을 빌려 20년 넘게 고구마와 배추 농사를 지어오던 지역 농민들. 임대농들은 2배 넘게 훌쩍 오른 농지 임대료를 감당할 수 없어 빈손으로 쫓겨나게 됐습니다. 농지 임대료가 천정부지로 뛰면서 농업법인과 외지인들에겐 노다지가 됐지만 지역민들은 생활터전을 빼앗긴 겁니다.
제가 원래 배추 농사를 한 2만 평 정도 했었고요. 십몇 년 했었죠. 이제 한마디로 경작하던 땅이 다 없어져 버리고 그때부터 배추 농사를 안 했어요.
농지 이용 현황 관리와 농지 취득 심사 강화 등 실제로 농사를 짓지 않는 농업법인이나 외지인들의 농지 매매에 대한 제도 보완이 시급한 상황입니다.
투기 목적 농지 취득을 억제하기 위해서 농지위원회를 통한 심의제도랑 농지 임대차 계약 같은 거를 체결하거나 변경하거나 해제하면 이제 앞으로는 이제 행정청에다가 그 사유를 신고해야 되는.
네. 네.
농업법인의 농지 투기를 근절하기 위한 관계기관의 촘촘한 감시망이 절실한 실정입니다. KBC 구영슬입니다.
추석이 3주 앞으로 성큼 다가왔는데요. 계속되는 물가 상승세 속에 벌써부터 추석 장바구니에 대한 걱정이 커지고 있습니다. 정부가 추석을 앞두고 역대 최대 규모의 성수 품목을 풀기로 했지만 가격이 안정될지는 의문입니다. 신민지 기자입니다.
한낮에 열기가 가득한 광주 양동시장. 채소 가게를 찾아온 손님이 가격을 묻더니 고추 한 봉지만 계산합니다.
채소가 모든 게 다 오른 것 같아. 고추고 뭐 오이고 호박이고 더 오를 것 같아. 추석 다 치면 지금 들어오고 비싼데.
잦은 비와 폭염으로 고온다습한 기후가 이어지면서 신선 채소 가격이 껑충 뛰었습니다. 지난 15일 통계청이 발표한 7월 소비자 물가 동향조사에 따르면 지난달 신선 채소류 가격은 1년 전과 비교해 26%나 급등했습니다. 양동시장 배추 상품 한 포기 가격은 7,330원으로 1년 전에 비해 52%나 뛰었고 애호박은 1년 전보다 50% 올랐습니다. 특히 폭우 피해까지 겹치면서 농작물 가격 오름세가 쉽게 꺾이지 않고 있습니다.
채소들이 많이 망가져 갖고 지금 많이 비쌀 것 같아. 없어진 게 많이 비해.
다음 달에는 예년보다 이른 추석으로 인한 수요 급등도 예상돼 가격이 더 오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직 수확도 안 하고 그래놔서 아직은 안 됐어. 좀 더 있어야 아직 물건도 많이 안 나오고 그러니까 아직은 비싸.
정부가 추석을 앞두고 역대 최대 규모로 성수 품목을 풀고 농축수산물 할인 쿠폰도 역대 최대로 투입해 가격 안정을 유도하고 있지만 기대하는 만큼의 효과를 거둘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KBC 신민지입니다.
더불어민주당 당대표를 비롯한 지도부 선출을 위한 순회 경선이 오늘 전북을 시작으로 내일은 전남과 광주 등 민주당 텃밭인 호남에서 열립니다. 오늘 전주 화산체육관에서 개최된 민주당 전북 지역 순회 경선 결과 이재명 후보가 76.81%의 지지율을 거뒀고 박용진 후보는 23.19%였습니다. 내일 오전에는 강진 종합운동장 제1실내체육관에서 전남 지역 경선을, 오후에는 김대중 컨벤션센터에서 광주 지역 순회 경선을 각각 실시합니다. 호남 지역 권리당원 수는 모두 42만여 명으로 지금까지 10차례 치러진 다른 지역 권리당원 수를 모두 합친 것보다 10만 명 이상 많습니다. 다음 주 치러질 경기 서울 수준에 맞먹기 때문에 이번 전당대회의 최대 승부처가 될 전망입니다. 광주와 전남에서 어제 하루 동안 10,447명이 코로나19에 확진됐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에 따르면 광주에서 4,712명, 전남에서는 5,735명의 확진자가 발생해 나흘 연속 10,000명대를 기록했습니다. 광주에서 2명의 사망자가 발생했고 전남은 3명이 발생해 광주 누적 사망자는 598명, 전남은 562명에 달했고 위중증 환자는 광주가 12명, 전남 25명으로 조사됐습니다. 법원이 명도 소송에서 패소하고도 병원을 비우지 않는 전방부지 내 요양병원 환자들을 강제 전원 조치했습니다. 광주지방법원 집행관은 오늘 오전 7시부터 광주 전방부지 요양병원 환자 180여 명을 광주 시내 4곳의 요양병원에 분산 이송 조치했습니다. 궂은 날씨 속에서 법원의 집행을 앞두고 병원 관계자와 환자 보호자 일부의 반발이 있었고 이송 환자 수가 많아 강제 전원 조치에 상당 시간이 소요됐습니다. 전방부지 내 요양병원은 지난 2020년 임대기간 만료 이후 퇴거 요청에도 이를 거부하자 전방은 지난해 4월 승소 판결을 받고 강제 철거 집행을 병원에 요청했습니다. 반려인구 1,000만 시대를 맞아 반려동물과 반려인이 함께할 수 있는 정책 마련을 위해 전담부서가 시급하다는 지적이 나왔습니다. 광주 이야기꽃 도서관에서 열린 반려동물과 정책 간담회에서 광주여대 반려동물 보건학과 조경 교수 등 참석자들은 유기동물과 길고양이, 동물학대 대책, 개물림 사고 문제 등 4대 과제를 긴급과제로 꼽았습니다. 지자체의 반려동물 전담부서가 없어 반려동물 정책 추진이 부실하다고 지적했습니다.
정책 간담회를 주최한 민주당 이용빈 의원은 사회 변화를 반영한 정책 추진이나 책임 있게 끌고 갈 전담 부서도 없는 상황이라며 이번 간담회를 계기로 반려동물 정책 관련 TF를 구성하는 한편 현장 밀착형 정책을 발굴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일요일인 내일은 가끔 구름 많은 가운데 무덥겠습니다. 내일 아침 기온은 22에서 25도 분포로 오늘보다 다소 낮겠고 한낮 기온은 광주가 32도, 목포 30도 등 29에서 32도까지 오르겠습니다. 오후 한때 광주와 전남 내륙에는 소나기가 쏟아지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은 광주와 전남 내륙 5에서 20mm입니다. 한편 오늘 밤부터 내일 새벽 사이 내륙을 중심으로 가시거리 1km 미만의 짙은 안개가 낄 것으로 보여 교통 안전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전통시장에서 장 보는 사람들의 지갑을 훔친 70대 소매치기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주 광산경찰서는 장날이었던 지난 8일과 18일 두 차례에 걸쳐 송정 5일장에서 장을 보던 60대 여성 2명의 지갑과 귀금속 등 140만 원 상당을 훔친 혐의로 70대 남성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경찰 조사에서 A씨는 교도소에서 출소한 뒤 생활비가 필요해 범행을 저질렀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